자동차 도장에 대한 바른 작업 캠페인. 안녕하세요. 자동차 수리 및 도료업계에서 품질 개선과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 노력하는 비츠로케미칼입니다. 최근 바른 작업 캠페인을 통해 자동차 수리 공정에서의 올바른 절차와 비츠로케미칼의 혁신적인 엘이디 도료의 사용을 촉진하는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자세한 사항을 아래와 같이 설명드리고 소비자 보호와 관련된 협조를 요청드리고자 합니다. 자동차 도장 캠페인 목표 및 중요성. 본 캠페인은 자동차 수리 시 올바른 도료와 공정의 사용을 강조하여 품질 높은 수리 작업을 보장하고자 합니다. 비츠로케미칼의 엘이디 도료는 빠른 건조 시간과 뛰어난 내구성, 접착성을 자랑하며 작업 시간을 단축시키고 수리 품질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또한 엘이디 도료는 환경 친화적이며 브이오씨, 배출이 적어 지속 가능한 수리 환경을 만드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캠페인의 주요 내용, 부적절한 도장의 문제점. 자동차 도장 산업은 품질 저하, 환경오염, 작업자 건강 위험 등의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 일부 공업사에서는 내구성, 접착성이 낮은 라카 서페이서를 사용하며 이를 통해 수리 시간을 줄이려는 시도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비정상적인 수리는 수리 품질의 저하를 초래하고 장기적으로는 소비자와 공업사의 신뢰 문제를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올바른 수리 공정을 통해 품질 높은 결과를 얻는 것이 중요합니다. 올바른 수리 공정의 중요성, 바른 작업의 중요성. 신속한 작업을 위해 도장 공정의 특정 단계를 생략하거나 라카 서페이서를 활용할 경우 도장 품질이 저하되어 차량의 가치가 떨어질 수 있으며 이는 환경 오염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비츠로케미칼의 엘이디 blue light 건조기는 엘이디 도료를 빠르게 경화해 작업 시간을 단축하고 효율성을 높입니다. 이를 통해 올바른 수리 공정을 준수하며 소비자에게 높은 품질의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도장에서 도료의 역할, 엘이디 도료의 중요성, 외관 보호, 외부 충격 완화, 유브이 차단, 긁힘 방지, 색상 유지는 제품 내구성과 사용자 만족도를 높입니다. 이 특성들은 손상을 줄이고 변색을 막으며 외관을 새 것처럼 유지해 소비자에게 가치를 제공합니다. 부식 방지, 산화 방지, 습기 차단, 금속 보호, 수명 연장은 기계 및 전자장비의 성능과 내구성을 향상시켜 부식을 막고 오작동을 예방하며 마모를 줄이고 유지 보수 비용을 절감하여 제품 품질과 고객 만족도를 높입니다. 가치 유지, 미적 가치 재판매가, 브랜드 이미지, 고객 만족도는 제품 성공에 필수적입니다. 이들은 긍정적 첫인상, 가치 상승, 신뢰 구축, 반복 구매 유도를 통해 상호 연결되며 기업 전략에서 균형 있게 다뤄져야 합니다.
캠페인 주요 활동, 세미나 및 워크숍. 정기적인 기술, 안전 환경교육과 세미나를 통해 직원 전문성을 높이고 안전한 작업 환경과 지속 가능한 발전 인식을 강화해야 합니다. 공업사의 기술 지원을 제공하여 도료 사용법을 익히고 품질 높은 수리 작업을 돕습니다. 품질 인증. 인증 시스템은 기업 신뢰성을 높이고 소비자에게 안전하고 품질 높은 제품을 제공하며 환경보호와 지속 가능한 발전에 기여합니다. 홍보 활동. 에스엔에스 캠페인은 정보 전파와 소비자 소통을, 오프라인 행사는 브랜드 경험을 제공합니다. 미디어 광고는 넓은 고객에게 도달하고 소비자 참여는 브랜드 충성도를 높입니다. 이 전략들을 통합해 효과적인 마케팅 캠페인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소비자 권리. 소비자의 건버 소비자에게 자동차 수리 시 사용 도료와 장점을 알리고 시공 증명서를 발급하여 고급 제품으로 수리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를 통해 소비자는 신뢰할 수 있는 서비스를 경험합니다. 소비자 보호 및 신뢰 구축을 위한 협조 요청. 소비자 교육. 소비자에게 자동차 수리 시 도료의 장점에 대한 교육 자료를 제공하고 수리 품질 개선 사례를 공유할 계획입니다. 공업사 및 기술자 교육. 공업사와 수리 기술자들이 올바른 공정과 도료 사용법을 배울 수 있도록 지원하고자 합니다. 보험사 협력. 보험사와 협력하여 엘이디 도료를 활용한 수리 과정이 합리적인 비용으로 진행될 수 있도록 돕고자 합니다. 적극적으로 캠페인에 참여하기. 이 캠페인은 신뢰성 있는 자동차 수리 서비스와 환경보호에 기여할 기회입니다. 귀기관의 관심과 협조를 요청하며 소비자에게 실질적인 혜택을 주도록 지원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결론 및 마무리. 자동차 도장 바른 작업 캠페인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모든 이해관계자들이 활발히 참여하고 지속적으로 개선하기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바른 수리 공정과 고품질 도료 사용은 고객 만족과 신뢰 구축에 필수적입니다. 저희는 소비자 보호를 최우선으로 하여 올바른 수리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추가 정보나 협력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